안녕하십니까? 이번에는 제가 그 개량하고 있는 어, 미니 씨엔씨의 스크립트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XYZ 영점 세팅 프로그램인데요. 스크립트인데요. 어, 외국에 계신 어느 분이 예, 오픈해 주셔서 어, 다운 받았어요. 다운 받았는데 과연 이 프로그램이 잘 작동이 될까 싶어서 어, 저도 바-, 반신반의 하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잘 되네요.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. 제가 그, 어, 사, 사용하고 있는 보드가 에스티비 사천백 보드이고요. 어, 마쓰리에 스텝 모터를 사용하는 그 삼 축 모델인데요. 어, 스핀들은 팔백 와트짜리이고요. 어, 기존에 그 다비드 제품이었었는데, 에, 다비드 제품 그 뒤쪽에 달려있는 컨트롤러를, 어, 모두 그 제거하고, 어, 새로 만들어서 넣습니다. 어, 스크립트를 소개한다고 하고 기계를 제가 조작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그 측정 프로그램을 사용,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, 어, 편리합니다. 아주 편리합니다. X축, Y축, 그 공구, 그러니까 가공하려고 하는 그 가공물, 어, 세팅하기가 아주 편리해요. 어, 외부를, 외부를 이쪽과 이쪽을, 어, 터치해서, 어, 센터를 잡는 기능, 그 다음에 이쪽하고 이쪽 터치해서 센터를 잡는 기능, 그렇게 해서, 어, 사각 판재에 정확한 센터를, 어, 설정할 수도 있고요. 또 Z축 영 점 세팅도 가능하고요. 어, 일 차로 절단된 가공물을 재가공하기 아주 편리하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어, probe도 두 가지로 만들었어요. 한 가지는, 어, 본체하고, 그러니까 스핀들 모터하고 절연이 돼 있는, 절연이 돼 있죠. 어, probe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Z축 높이를 측정할 수 있는 probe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아, probe는 십칠 밀리미터고요. 이거를 이렇게 스위치로, 예, 오픈, H, B측 이렇게 그 센서를 두 가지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니까, 어, 이 차 가공물, 그러니까 가공해야 될 대상을, 어, 정확하게 측정을 하고, 어, 파악하는데 굉장히 편리하더군요.
그래서 오늘은 어, 혹시 여러분들이 그 마하쓰리하고 에스티비 사천백을 쓰고 계신다면 어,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어, 소개를 드렸습니다. 설치하는 거는, 어, 프로그램 설치하는 거는 인터넷에 오픈이 돼 있더라고요. 예, 그 오픈되어 있는 동영상을 보고 그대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. 일단은 그, 예, 마하쓰리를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. 지금 그 스크립트 있는 위치는 이쪽이고요. 만약에 스크립트가 필요하시면, 어, 제게 그 연락을 하시면 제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고요. 일단 마하쓰리를 실행시킨 다음에 예, 스크립트 테스트를 위해서 지금까지 한, 한 몇 달 정도를, 어, 계속 이게 신뢰성 테스트를 한 것 같아요. 이제는 안정되게, 어, 실제 적용할 수 있는 수준이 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, 예, 어느 부분을, 어, 설정을 할 것인지, 예, 여기에 세 가지로 돼 있네요. 엑스와이를 동시에 하는 거, X축만 하는 거, Y축만 측정하는 거, 이렇게 돼 있고, 예, 엑스와이를 동시에 측정하는 버튼을 오, 오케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센서 그 프로브를, 어, 접지시키고요. 어, 이렇게 원 안으로, 어, 센서를 위치시킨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면, 예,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해서, 어, 양쪽 터치해서 정확하게 센터를 설정한 다음에, 예, 이제 Y축, Y축도 위아래로 터치를 해서 정확하게 센터를, 예, 설정을 합니다.
Tool zero complete.
예, 이렇게 되면은 그 원의 지금 정확한 중앙에, 어, 스핀들이 위치해 있게 되는 거고요. 이 상태에서, 예, 제로 제로 세팅이 끝났죠. X, Y축 그 영 점 설정이 이제 된 거고요. 이번에는 Z축을 해야 되는데, 예, 먼저 그 공구를 교환해야 돼요. 실제로 사용하고자 하는 공구로 교환을 한 다음에, 예, Z점 설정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, 이 방법은, 어, 다음 또 이어서, 어, 찍도록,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손으로 들고 있다 보니까 양쪽 손을 사용해야 돼서, 어, 부득이 중단하고 새로 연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번에는 실제 가공, 하, 가공에 필요한 스핀들 그 end mill로 어, 센서를 교체를 했습니다. 팁을 교환을 했고요. 이 상태에서 어, Z쪽 영 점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센터가 원 중앙에 있으니까 X축으로 약간 이동을 시킨 다음에 예, 옆으로 십 밀리미터 이동을 시켰습니다. 옆으로 그 end mill 위치를 X축으로 십 밀리미터, X축으로 십 밀리미터 이동을 시켰고요. 이 상태에서 어, Z쪽 영 점 센서를 이용해서 어, 다시 어, 영 점을 잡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어, 들고 있다 보니까 좀 그 흔들리고 불안한데요. 이렇게 해서 어, 센서를 이용해서 어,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어, 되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정보 공유해서 함께 사용을 하, 하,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미니 씨엔씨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 영 점 설정이 어렵잖아요. 어, 가공물을 그 고정을 해놓고 어, 프로그램에 따라서 어, 그 영 점 위치가 어, 영 점 위치를 어디로 잡을 건지 그 정확하게 어, 영 점 잡는 방법이 아주 애매한데 이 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면은 아주 편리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Auto Tool Zero 설정입니다. Auto Tool Zero를 설정하게 되면 지금 그 센서 높이가 십일 밀리미터로 맞춰놨어요, 제가. 그래서, 어, 십일 밀리미터짜리 센서를 올려놓고 측정을 하게 되면 십일 밀리미터 플러스 이십 밀리미터를 그 터치를 하고 이십 밀리미터를 다시, 그러니까 십일 밀리미터에 플러스 이십 밀리미터까지 이제 합쳐서 삼십일 밀리미터 올라가게 돼요, Z축이. 그 상태에서, 어, Z축 영 점 설정이 가능합니다. 어, 변경하는 것도 가능하고요. 저는 이 방법을 많이 쓰는데 한번 보실래요? 일단 그 터치를 하고요. 예, 시작이 됐습니다. 터치를 한 다음에, 예, 십일 밀리미터에 플러스 이십 더해져서 삼십일 밀리미터에 예, 정확하게 영 점 설정이 됩니다.
Tool zero complete.
그러면 Z축이 지금 삼십일 밀리미터 올라가 있죠. 어, 그 다음에 그 다시 이제, 예, 수동 조작 모드에서 X축을 영 점으로 맞춰야 되겠죠. 다시 예, 이렇게 해서 영 점을 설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정확하게 중앙에 와 있습니다. 중앙에 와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캐드 프로그램에서 Z축 높이를, 어, 사십에 설정을 해놓고 주로 스타트를 시킵니다. 그래서 Z축을 사십 점 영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게 되면은 사십 점 영으로 올라가요. 이렇게 되면 제가 그 필요한 영 점 설정을, 어, 정확하게 그 원을 가공하기 위한 그 원 내부를 가공하기 위한 영 점 설정이 이렇게 완료된 상태입니다. 이 프로그램이 그 신뢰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은가 해서 제가 한참 동안 실 사용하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만족할 만하네요. 에러도 별로 없고, 어, 순서대로 조작만 잘 하면은, 어, Auto Tool Zero XYZ 삼 축 Auto Tool Zero가, 어, 편리하게 가능합니다. 어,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오픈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어, 오픈해 주신 분께 감사드리고요. 어, 미니 CNC 관련해서 이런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분들은, 어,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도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